말씀하신 대로 이제 꼼꼼하게 회수와 처리에 대한 절차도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, 의약품이라는 이제 용어를 들으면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고위험 의약품이 아닐까 싶어요. 정의와 범위에 대해서 제가 살펴봤더니 일단 고위험 의약품이란 의약품 사용에 오류가 생겼을 때 환자나 직원의 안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거나 어, 위험을 초래할 가능성이 잠재적으로 높은 경우에 이 부작용이 생길 위험이 높아서 처방이나 보관, 투여, 폐기 모든 부분에 이르기까지 이제 각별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부분이잖아요.
네.
그리고 범위를 살펴봤더니 일단 마약이 포함이 되고요. 그리고 중증도 진정의약품, 또 항암제, 주사용 항혈전제, 조영제 등이 포함이 되더라고요. 그런데 박사님, 고위험 의약품의 관리 절차도 따로 있다면서요?
네, 그렇습니다. 각 의료기관에서는 고위험 의약품의 처방, 보관, 조제, 라벨링, 이송, 투여 및 투여 후 주의 관찰, 폐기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는 고위험 의약품 관리 규정을 마련하여 운영하여야 합니다. 그리고 관련 직원들은 이 규정에 따라 고위험 의약품의 특성에 따른 주의사항과 부작용 발생 시 대처 방안 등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업무를 수행하여야 합니다. 그리고 보관할 때도 고위험 의약품이라는 라벨링을 하여서 다른 의약품과 분리하여 보관하고 원칙적으로는 사용하고 남은 약은 즉시 폐기하여야 합니다. 단 헤파린과 인슐린 등은 그 의료기관의 규정에 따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케이씨엘이나 엔에이씨엘 등 고농도 전해질의 경우 보관 장소에 반드시 희석 후 사용이라는 라벨링을 하여 분리 보관하고 사용 후 남은 약품은 즉시 폐기하여야 합니다.